진짜.
지금 이제 무가 무생채를 하려는데 지금 무가 이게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거 두 개 할 거예요. 지금 무를, 어, 그래갖고 필러로 다 무를 벗겼어요.
아, 오늘은 무생채 하는 거군요. 음,
요즘 무가 맛이 없어갖고 이렇게 벗겨서 지금 채칼로 채를 쳐서 한번 해볼게요.
네.
채 칠 때 이걸 반으로 갈라서, 나는 이거 반으로 갈라서 채쳐요.
음,
음. 됐어요.
이렇게 한, 네.
잠깐만.
그리고 이제
응. 채칠 때 채칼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채치시면 돼요. 소리가 막 나네. 상관없어. 응. 손 안 다치게 면장갑들 끼고 하시면 돼요.
됐어요.
지금 무생채 다 썰었어요. 그걸 나는 소금에 안 절이고 요즘 무가 맛없어요. 설탕 한 두 스푼만 넣고 절여주세요. 설탕에도 잘 절여져요. 그리고 이렇게 버물버물 하면 좀 절여져요. 그리고 또 아삭아삭거려요.
아, 물을 설탕에다 어, 절여 놓는군요.
예, 무가 지금 매일, 예, 예. 예. 이게 그래야 또 아삭대고,
네.
무가 뭐 요즘 달질 않으니까 이게 좀 양이 많으면 조금 설탕을 한 스푼 더 넣으시고 적당량 넣으시면 돼.
예.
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당량 이렇게 놓으면 이제 절여져요.
음.
그래서 이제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.
한 몇 분 절여야 돼요? 십오 분 동안?
어, 어.
아, 절였다가
그래서 그러면 물 소쿠리에다 물 빼셔야 돼.
절여서 물을 빼는군요.
네네. 됐어요? 이렇게 해서 그래서 채가 이제 십 분 정도 절여지니까 이렇게 절여졌어요.
네.
절여져서 한번 이렇게 뒤적거려 놨다가 한 오 분 있다가 물 뺄게요.
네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는군요.
네. 응. 이제 무생채가 물 다 빠졌어요. 이제 양념을 넣어볼게요.
네.
이게 종이컵 분량이에요. 이게 고춧가루 한 컵, 크게 한 컵,
음,
설탕은 아까 절였지만 물 빠져서 별 단맛이 안 날 테니까 두 스푼, 마늘 크게 한 스푼, 대파, 대만 한 뿌리에서 오이대만 하나, 새우젓 두 스푼, 까나리 액젓도 두 스푼.
음.
그 다음에 쪽파가 <laughs> 요즘 너무 비싸서 이게 부추예요. 부추 쪽파 대신 그냥 적당히 넣으세요. 한 줌 정도 잘라서 그냥 다 넣을게요. 깨도 두 스푼. 이렇게 해서 한번 버무려 볼게요.
아, 일단 재료를 다 넣고 섞어서 무치는군요.
네네네. 이렇게 해서 간을 이제 보시고 집집마다 간이 먹는 게 틀리니까 이제 조금 싱겁다 하면은 소금 간 더 해주시거나 새우젓 같은 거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.
네. 예. 음.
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. 다 집에 있는 양념으로 이렇게 하면 돼.
예.
근데 무생채들을 많이 찾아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게 일단 설탕에 약간 절여서 하는 게 비법이군요.
절이. 음, 오히려 소금에 절이면 푹 절여져서 아삭한 맛도 없고 무 자체도 씹으면 맛이 없어.
예. 음.
요즘 무는 더욱더 맛없어. 이게 설탕에도 절여져요.
잘 섞어졌네요.
네. 이제 간을 보시고 간은 그 취향에 맞춰서 이제 소금을 넣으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예. 예.
간 좀 볼래요?
어, 벌써 다 섞이셨어요?
덜 섞여졌나? 한번 간 좀 보시고.
음. 한번 먹어볼까요?
가만있어, 밑에. 응. 간을 먹어볼게요. 덜, 새우젓이 덜 섞여져요. 응. 한번 먹어볼까요?
맛을 한번 보죠, 뭐. 음.
응, 우리는 좀 심심하게 하니까.
여름인데도 맛이 나네요.
응. 어디 봐. 응.
네.
우린 간 딱 맞아.
딱 맞죠? 음. 맛있어요. 한번 더 먹어볼게요.
한 번 더 먹어봐.
음, 자꾸 먹고 싶네요.
이게 조금 심심한 사람들은 조금 소금이나 뭐 더 넣으시면 돼요.
근데 식초 같은 건 안 넣어요?
아, 우린 안 넣어요.
아,
예. 왜냐하면 이게 식초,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초도 넣고 하시더라고요. 우린 안 넣어요. 그거 싫어하시는 손님 많아요.
음, 아, 여기는,
식초 넣었어요? 물어봐요, 손님들이. 그래서 우린 안 넣어요. 그러니까 너무 좋다고 해요.
아, 식초 안 넣고도 이렇게 맛있네요.
응. 맛있어요.
아,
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스타일이에요.
네.
종갓집 맏며느리 우리 어머니.
응.
어머니한테 많이 배우셨나 봐요.
네, 우리 어머니한테 배웠어요. 종갓집 맏며느리로 와갖고 음식하는 거 다 엄마한테 배웠어요.
음,
우리 어머니 지금 돌아가셨는데 보고 싶소, 어머니.
음, 이제,
<laughs>
아, 그렇죠. 이제 이게 다 된 거네요.
네.
아유, 빛깔도 곱고 맛도 좋고 아주 간단하고 양념만 준비되면 이렇게 한 번씩 해보고 싶네요.
음, 쉬워요. 집에서 다.
맛있게들 해서 드세요.